휴족 시간과 구강 스프레이로 빠르고 간편하게 피로와 입냄새를 해결하세요. 오 위입니다. 킴스 리스테린 쿨민트 포켓팩으로 언제 어디서든 상쾌함을 휴대하기 좋은 사이즈로 입냄새 걱정 없이 자신감을 up. 쿨민트 향이 기분까지 좋게 만들어줄 거예요. 사 위입니다. 상쾌한 민트향 리스테린 포켓 미스트로 언제 어디서든 깔끔하게 휴대하기 좋은 사이즈로 여행이나 외출 시에도 걱정 없이 구강을 청결하게 유지하세요. 세개 입으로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하기 좋아요. 삼 위입니다. 페리오 마우스 스프레이로 상쾌함을 더하세요. 스피아민트 향이 입안 가득 퍼지고 이십일 퍼센트 할인된 합리적인 가격으로 기분까지 좋아져요. 자신감 넘치는 미소를 위한 필수템. 이 위입니다. 미지의찬장 리스테린 포켓팩으로 상쾌함을 언제 어디서나 쿨민트 향이 입안 가득 퍼져 자신감을 높여줍니다. 삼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언제 어디서나 상쾌함을 리스테린 포켓 스프레이로 깔끔한 구강을 유지하세요. 휴대하기 편해서 좋아요. 프레쉬버스트.